우리 방향을 한번 바꾸겠습니다. 통역해 주십시오. 집사님, 유집사님, 우리 이쪽을 바라보겠습니다.
方向転換、方向転換し ます、今。
북쪽입니다.
ここが東です、皆様。後ろが東です。
할렐루야.
ハレルヤ。
오키나와에서는 오랫동안 용을 숭배해 왔습니다.
沖縄は長い間、竜を崇拝してきました。
용왕이라 불렀습니다.
竜を王としております。
용이 왕이다라고 섬겼습니다.
竜が王であると使いました。
오키나와 북쪽 끝에
沖縄の北の果てに
용을 숭배하는 산당이 있습니다.
竜を崇拝する神殿があります。
네, 인신 제사도 드려졌을 가능성이 있는 곳입니다.
それをモレクのように人の生贄を捧げた可能性もあります。
불의하게 피가 뿌려진 땅입니다.
これは不義の血が流された地で す。
지금 이쪽이 정확하게 북쪽입니다.
ここがあの北です。
우리 오키나와의 머리에 앉아서
私は沖縄のところに座し、
오키나와를 두려움의 영으로 붙드는 그 사단의 권세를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며 나아가겠습니다.
お沖縄の恐れの 霊 に立ち向 かい、サタンを打ち砕きます。
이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는 오키나와의 머리에 앉아서 오키나와가 네 것이라고 착각하는 그 거짓된 영아, 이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너는 이 땅 자들의 묶임을 풀고 오키나와의 너의 묶임을 풀고 끊어지고 영원히 떠나갈지어다.
北の方にイエス・キリスト が沖縄を解き放 ち、イエスイエス・キリスト の名によってる偽り の霊よ、沖縄を解き放たれ よ。
오키나와는 하나님의 것이다.
沖縄は赦免さ れる。
오키나와의 부르심이 부러질 것이다.
沖縄の北の呪いは 断た れる。
오키나와의 부르심을 누르고 있는 진노의 영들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오키나와에서 터져나가게 될 것이다.
沖 縄のその霊が解き放たれ ることであることを宣言します。
오키나와에서 주의 영광이 오키나와 북쪽으로 터져나가게 될지어다.
沖縄で主の栄光が、主の栄光が理解される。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アメン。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낸 피로 오키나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전히 덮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오키나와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될지어다.
沖縄の頭からつま先まで、主よ、あなたの万軍の天使たちを起こし、
오키나와가 오키나와게 될지어다. 연합을 이루는 땅이 될지어다.
主よ、
모든 두려움의 영을 끊어주고 떠나갈지어다. 모든 마음에 있는 두려움과 모든 anger, 분노들을 끊어주고 떠나갈지어다.
心の中にある恐れ、また不安、イエスの名 によって完全になくなれ。
서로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서로 감시하게 만드는 그 영들도 오키나와에서 끊어지고 떠나갈지어다.
キリストの血、キリストの血、キリストの血、イエ ス・キリストの名によって空上崇拝、
사단아, 너는 이 땅에 너의 권세가 없다. 이 땅의 왕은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
栄光、
예수 삼아, 예수 삼아, 예수 삼아.
不義の血によって、またその恐れの霊、イ エ ス・キリス トの名に よっ て解き放たれよ。
Jesus is King of Kings and Lord of Lords of Okinawa.
完全に打ち砕かれよ。
할렐루야.
主よ、
사레, 사레, 할렐루야. 오키나와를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沖 縄に主の霊が、沖縄に主の霊が、自由が、太陽が沖縄に主が証しされること。
오키나와는 주의 것, 오키나와는 주의 것, 오키나와는 영광이 시작되는 곳, 오키나와는 진동이 시작되는 곳. 이제 진동이 시작될지어다. 진동이 시작될지어다.
ラビラバキリア
진동이 부러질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키나와에서 규슈를 축복하며, 오키나와에서 혼슈를 축복하며, 오키나와에서 시코쿠를 축복합니다.
ハレルヤ。北の方に、北の方のストラビアバラバ四国します。
할렐루야.
四国します。
홋카이도에서 그 영광이 드러날지어다.
沖縄しま す。
오키나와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드러날지어다.
救われる。
오늘 그 진동을 쏘아 올립니다. 그 진동이 시작될지어다.
うねが、その振動が始まります。
할렐루야.
振動が始まります。
예, 다시 앞쪽을 보겠습니다. 뒤로 돌아오셔서 앞쪽을 보겠습니다.
そのこっち側を見ます。
오키나와에서 바람이 불어
東ですね。沖縄 から風が吹き、北の方に北の方に登ります。
북으로 올라갈 텐데 대한민국과 일본으로 향하여
あの日本本島とまた日 本韓国、また中国の方に
중국을 향하여 나아갈 것입니다. 그 바람이 불도록, 그 바람이 부흥의 바람이고 하나님의 권능의 바람이고 능력의 바람이고 생명의 바람이도록 하나님 바람을 일으키소서.
その風が吹き、その風がリバイバルの風、力の風、またその神様の生命の風、その風を起こし、
내 생기야 태어날 때에 마른 뼈가 살아나듯이 저 바다를 향하여 태어날 때에 생명의 새바람이 부를 것을 선포합시다.
イエス・キ リストが干からびた骨 があの生き返り、命の新しい風が吹き込まれることとともに、
같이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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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아 불어라. 부흥의 바람아, 부흥의 바람아, 능력의 바람아, 회복의 바람아. 기도하고 자리에 앉겠습니다. 자리에 앉겠습니다.
共に座ってください。
거룩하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清き主を感謝します。
주님이 주인 되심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무장하기 원하십니다.
이전과 다를 것입니다. 이전과 달라야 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지금 저에게 새로운 갑옷을 주셨습니다. 투구를 주시고 갑옷을 새로 주시고 이제 너는 무장하라, 준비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일어나라. 용사와 같이 일어나라. 더 이상 주저하지 마라. 앞을 보아라. 저 길고 달려가라. 다시 한번 마음을 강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 말씀을 이곳 가운데 예수 이름으로 풀어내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취하십시오. 지금 이 시간 믿음으로 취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 여기에 계신 한 분 한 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방금 저에게 주신 그 갑옷과 같은 새롭게 재정비하고 이제 새로운 갑옷을 취하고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이제 너는 용사로 일어서라고 하신 그 말씀을 주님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장소 가운데 풀어냅니다. 성령님 풀어주십시오. 각자의 부르심에 맞는 갑옷을 지금 이 시간 허락하십니다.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에서 갑옷이 내려옵니다. 취하십시오. 믿음으로 취하십시오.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무장할 때가 되었습니다. 주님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주님 믿음이 없는 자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주님 그 믿음이 impartation 지금 이 시간 하여 주십시오. 너는 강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라. 여호와의 때가 이르렀나니 너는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이제 새롭게 하시는 그 갑옷을 지금 이 시간 믿음으로 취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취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갑옷이 은혜로 주시는 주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 하나님 장군으로 일어설 자를 장군으로 일어설지어다. 용사로 일어날 자는 용사로 일어날 것이며 칼을 잡아야 할 자는 칼을 취할 것이고 방패를 잡을 자는 방패를 취할지어다. 주님 그런 일을 지금 이 시간 풀어주십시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저는 자는 걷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너는 절지 않을 것이다. 너의 마음에서 너를 절개하는 그것을 예수님은 끊어낼지어다. 너는 작지 아니하다. 이제 걷는 자는 뛰게 될지어다. 무릎에 힘을 다하시고 뛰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뛰는 자들은 돌파할 것입니다. 그 돌파의 영성이 임할 것입니다. 돌파하는 자들은 독수리의 날개에 허락하실 것입니다. 돌파해온 자들에게는 이제 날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 그 독수리의 날개를 지금 이 시간에 두어 사람에게 허락하십니다. 주님 그 날개를 취할지어다. 독수리 날개치와 같이 날아오를 자들은 지금 이 시간 날개짓을 하기 시작할지어다. 날개짓을 하기 시작할지어다. 예, 주님 그 믿음의 분량에 따라 준비되어 온 대로 주님 이 시간에 갑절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갑절의 은사를 주님 이 시간 부어내 주십시오. 갑절의 은혜가 부르짐 있을지어다. 갑절의 은혜가 부르질 줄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예, 주님 그렇게 우리 각자를 주님 이 시간 붙잡고 하여 주시옵소서.
생기가 불어오네. 성령이 일하시네. 오, 생기가 불어오네. 오, 성령이 일하시네. 오, 생기가 불어오네. 오, 성령이 일하시네. 오, 성령 일하시네. 오, 성령 일하시네. 오, 성령 일하시네. 오, 성령 일하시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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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가 불어오네. 오, 성령 일하시네. 오, 오,
주님, 지금 이 시간 갑자기 말씀하여 주십시오. 지금 이 시간 보여주십시오. 지형과 계시형으로 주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무엇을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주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각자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떻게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뎌야 되는지 주님 말씀하시고 그 전략을 지금 이 시간 풀어주십시오. 주님 열쇠를 취하게 하여 주십시오. 문들을 열어야 될 자들이 그 열쇠를 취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권위를 더하십니다. 주님 그 머리에 왕관을 허락하십니다. 지금 그 왕관을 벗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님 권위를 더하여 주십시오. 주님 그 손에 기름 부으심을 더하여 주십시오. 만지는 것들이 변화되어지는 주님 그러한 기름 부으심을 지금 이 시간 풀어주십시오. 살리고 소생케 하는 그 물들을 내는 자들을 그러한 기쁨을 주님 풀어주십시오. 기쁨으로 길을 내는 자들을 주님 일으켜 주십시오. 찬양의 꽃들을 피울 자들을 주님 입술 가운데 주님 새로운 찬양들을 주님 새로운 단계로 허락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듣기 원하시는 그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 입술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귀가 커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전과는 다르게 학자의 귀와 같이 듣는 귀를 지금 이 시간 허락하십니다. 믿음으로 취하시기 바랍니다. 입술에 권위를 더하십니다. 진리의 선포입니다. 그 진리를 선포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놀라운 권위를 이 시간 풉니다. 믿음으로 받은 자를 받게 하여 주십시오. 와, 할렐루야. 후아, 시야, 호아, 시.
주님, 눈이 밝아지는 것을 봅니다. 앞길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보게 하여 주십시오. 나아갈 곳을 알고 나아가는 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곳에 이르렀을 때에 진리의 선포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 기다리시는 성령께서 역사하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천군 천사의 사역을 풉니다. 주님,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할 때에 천군 천사의 사역을 더욱 풀어주십시오. 할렐루야. 성령과 함께 사역하는 그 천군 천사의 사역이 풀어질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주님, 이 공기를 주님 취하게 하여 주십시오. 할렐루야. 주가 행하신다. 예. 주의 영광 위해 주의 성령으로 주가 행하신다. 주의 뜻에 따라. 오, 오,
생기가 불어오네. 오, 성령이 일하시네. 오, 생기가 불어오네. 오, 성령이 일하시네. 오, 생기가 불어오네. 오, 성령이 일하시네. 오,
기쁨의 화관이 풀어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오랫동안 낙심되어 있던 마음들이 이제 회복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낙심되어지고 눌려있던 것들, 우리가 아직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 마음의 오랜 기다림 때문에 주님이 바람 빠진 풍선처럼 연약하여 있는 여기에 주님 화관을 씌워주십니다. 제 기쁨이 회복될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을 주님 허락하여 주십시오. 주님, 모든 거짓들을 분별하는 분별의 영을 풀어주십시오. 주님, 풀어주십시오. 풀어주십시오. 예, 분별할지어다. 내가 악하기 때문이니라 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예, 주님 분별케 하여 주십시오. 할렐루야. 예, 주님, 이 아침에 놀라운 하늘의 자원들로 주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무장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각자 다른 부르심을 받았고 다른 믿음의 분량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섰습니다. 겸손히 주님 앞에 섰습니다. 주님을 바랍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 마음에 합한 자 되기 원합니다. 마음과 손이 정결케 하여 주십시오. 다시 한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한 분 한 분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주님 씻겨 주십시오. 다시 한번 그의 손과 그의 마음이 주님 앞에 정결케 하여 주십시오. 하늘의 자원들을 풀어내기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십시오. 이 아침은 재무장의 시간입니다. 재무장하라. 재무장하라. 이제 정말 일어나 빛을 발할 때가 되었다.
이제 준비하라, 준비하라, 준비하라. 이제 곧 일어나야 한다. 준비하라. 나는 마음을 강하고 극히 담대히 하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행하실 일을 감사드리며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